네, 안녕하세요. 야, 오늘은 여기에 이거 한강에 왔습니다. 이 한강에 이랜드 지금 크루즈에서 유람선을 타고 오늘 우리 한국영화배우협회 이사회를 이곳에서 합니다. 야, 이게 전무후무한 일입니다. <laughs> 야, 여기 이 유람선을 타고 오늘 우리 한국영화배우협회 이사회를 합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여기에서 우리 한국영화협회 이사회를 합니다. 야, 이게 전무후무한 일입니다. 자, 여기 우리 이갑성 우리 배우협회 이사장님 계시고, 여기 또 우리 윤철영 우리 좀 배우. 야, 여기. 아이고, 우리 충주영화제 이번에 수고 많이 하셨는데, 또 우리 박효근 충주영화제 집행위원장도 오셨고, 여기 저 공탄이라고, 근데 지금은 실탄만 쏘는 또 우리 이경훈 또 이사님도 오셨습니다. 예. 우리 여기는 서영석 또 이렇게 이사님도 오셨고, 아이고 우리 강철, 아 우리 야, 우리 문철재 또 이사님도 오셨고, 우리 황우연, 아, 여기 또 우리 봉회장 감독님 오시고, 여기 또
먹어. 왜 남의 식당 와가지고 축하합니다. 최고. 화이팅!
여기에 또 우리 유아식 또 우리 이사님도 오셨네요.
안녕하세요.
예.
유아식입니다.
자, 우리 이사님은 지금 봉사하는 게 뭐 어디서 하죠?
종로 상가요.
예.
원각사.
원각사의 그 봉사 단체 좀 회장님이십니다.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또 우리 강철직 회장님도 오셨네.
오랜만입니다.
오늘 여기 유람선에서 우리 그 한국영화배우협회 이사회를 합니다. 이건 정말로 전무후무한 일입니다. <laughs> 한국영화배우협회 화이팅!
바로 올라가면 차가 준비가 돼.